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
근데 이거 어두워서 그냥 앞으로 뻥뻥 차다 보면 들어갈 것 같은데?
왼쪽 윙 누구야 근데 방금 놓친 사람? 우선이 형이야?
왼쪽 윙?
왼쪽 윙이 우선이 형이지.
한윤 아니야? 왼쪽 윙?
왼쪽 백이 한윤이고.
아닌데?
아, 윙.
윙은 우선이고.
윙 우선이 형이지.
우리가 오른쪽에 우리가 우리가 이쪽.
그래도 희망을 다시
아 우리가 남색이야?
어.
일본으로 우승 선물라.
아 우리가 나 흰색인 줄? 아하. 어쩐지 뛰는 폼이 처음 보는 폼이더라.
오이.
됐다.
오케이.
어?
아까 아니 아니 아니. 아싸.
누가 누군지 전혀 못 알아보겠네 근데.
그니까.
여기서 보면 진짜 뭐야?
오이.
오.
오, 오.
정대철.
어, 어, 뭐야?
너 뭐야 뭐야?
뭐야?
어.
열정이 넘쳐.
톱 우리 톱 누구셔?
톱?
우리 팀이 한 거야?
저 생긴 게 이소명인데?
방금 저 넘어진 사람이 아니야.
야 우리 팀이 저 방향에서 저.
아니 근데 우리 톱 누구야 근데? 지환이 형.
약간 이정엽 스타일이 수비형 공격.
왼쪽 윙이 우선이 형. 오른쪽 윙이 그러면 누구지? 혜진이 형?
혜진이 형일 수도 있겠다.
오이 패스.
오.
노비야 노비야.
오.
저것도 소명이 형이야?
저 소명이 형인데?
그 소명이 톱이 아니라지 않았어?
왜 이렇게 나대지?
신태용식 트릭이네.
그러니까 수비형 미드필더로 알고 있는데?
공격이 아니야.
어 수비형이야. 안 내려가는데?
오.
오.
이거 하나?
오이네.
오잉? 안 좋은데?
어? 왜 다 뚫려?
에이 몇 시인데?
어?
오.
어?
오. 오.
어이 good.
오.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오.
이소명?
오.
계속 가.
이소명?
아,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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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오케이 오케이. 됐다. 어.
좋다.
마무리 줘야지 줘야지
줘야지 줘야지 줘야지.
줘야지.
와 너무 아쉽고.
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서명이 형이 톱으로 올라간 건가?
바뀐 것 같아.
그러니까 올라간 거 같아.
톱으로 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서명이 형 무조건 톱이 맞아. 미드필더 안 돼.
아,
아야. 뭐?
원준이 형.
원진이 형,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한윤.
우리 왜 누구 왜안 뭐야?
아니 민철이 형이네.
끝까지.
민철이 형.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19번이 우선이 형인가?
자 햄버거맨 햄버거맨 드로잉.
햄버거맨 드로잉.
아, 우리 남색이라 했지?
어.
그럼 지금 저기 있는 게 우선이야?
근데 윤이 근데 윤이 아예 안에 들어와서 하는데 드로잉을? <laughs> 필드 안에서 하는데 드로잉을? 뭐야 이거?
나 내려가 있을게.
음.
커버.
어, 어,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민철이 형.
나이스.
나이스.
윤이 어제 내가 특훈 시켜줬어.
너무
드로잉 파울? 아니 드로잉 파울을 왜 이렇게 오래 고민하고 있는 거야? 근데 부심님은 왜 저기까지 들어가세요?
아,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래도 밖에서 하셔야 되는데.
배우기 앞서신가 봐.
그러니까
소리가 좀 작아졌네.
많이 급하시네. 오 윤이 발로 공 띄우기 좋았습니다. 어, 왜, 왜 희윤이 형이? 오 아니
오!
오케이 오케이.
아 파울 파울 상대 파울
했네 했네.
좋은데?
반대? 반대킥? <laughs> 아니 소명이 형 뛰는 폼이야. 오 좋은데? 유선이 형. 어? 볼 흘렀다. 이겨내 이겨내 그렇지.
어, 까비 까비 까비.
한윤
그래 그래.
쳐 너 거야 윤아 너 거야. 좋아.
나이스.
아.
아 아.
뭐야 심판이야 저거?
잘못 봤나 본데?
아, 저, 저 심판이네.
어두워서.
근데 이상하다. 왜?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나이스.
아 소명이 형이 오른쪽 윙이네.
그러네.
지한이 형이 톱이고.
어, 희준이 형은 미드필더 대신.
어 그런가 보다.
어, 아니.
아니, 차라리 그게 나아. 소명이 형 미드필더 하면 진짜 죽어.
그리고 지한이 형도 어, 적고
오! 아니야? 파울이야? 어, 이거 노파울인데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네 파울이야 파울. 아니 뭐 괜찮아 나이스 수비. 좋았어 좋았어.
한윤 좋았다잉. 아.
아, 너 저, 근데 방어가 어떻게
반바지 입고 하는 거 아니야 당연히?
형 어디 그러니까 어디가 다 돼? 정강이가 다?
태클? 아니 그냥 허벅지 까이는 걸로 하는 거지. 형 나 매 경기 할 때마다 양쪽 여기 다 까이는 상태로 끝나. 맨날 샤워할 때마다 울어.
아, 뭐 샤워하면?
와 하면서 개 따가워가지고. 내가 1일 1태클을 하잖아. 태클 팬티는 불편해서 못 입어.
저기서 차는 거야?
와 근데 이거 공 안 보여서 헤딩도 못 하겠다. 엥?
에?
엥? 나, 나 이기기 싫어 프리킥?
엄. 거의 승, 승차급인데?
킥 누가 차?
거의 NFB 승차급이네.
원준이 형이 차시는 거. 어? 오오오 위험했다.
아, 해.
윤희는 드로잉 안 하나?
이 드로잉 잘하지 않아?
왜 안 하지?
그냥 희윤이가 길어서 희윤이가
우선이 형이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윤희가 해야지. 라인 라인.
어, 민이 좋은데?
좋다.
나이스!
좋은데?
잘 올렸다. 아니 지환이 형 등딱 지리긴 한다.
그래서 지금 끝까지 끝까지.
와 나이스 희훈이 형. 아 희훈이 형 희훈이 형 확실히 맛있어.
오.
와 아니 희훈이 형 드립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오!
<laughs> 미쳤는데요?
와.
아니 이거 너무 담그긴 했어.
아니 근데 불하신 거 아니야?
너무 담그. 소리가
정형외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으아 하시는데?
그러니까 119 들어오셔야겠는데 이건?
여기 치료해야 돼.
뭐야 우리 팀 볼이야? 어?
<laughs> 뭐야? 뭐야?
우리도 예상 못한 우리 팀 프리킥인데?
차는 게 누구셔 저거?
지한이 형.
지환이 형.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
아.
Seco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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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때려 그냥 그냥 때려 제발 아.
다시 지환이 형?
좋은데?
어? 어 다행이다.
어?
나이스. 아 근데 튀었다 좀.
어?
나이스.
괜찮 괜찮. 유나 뒤로 뛴다. 걷어내야지 걷어내야지.
원준이 형.
나이스.
오오 레전드 드리블.
오오오오.
오!
오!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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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오!
아.
재밌다 재밌어. 역시 HYMSE 경기 도파민의 도파민 분비.
지금 지금 흐름 괜찮은데
어,
아니 HYMSE 경기는 언제나 도파민이 터진다니까 진짜로.
힘세요.
어. 오.
또 마무리 마무리 오버히트.
아.
오버드킬.
<laughs>
모두가 생각한 그 단어.
바짝 바짝 바짝.
아.
현윤 커트. 침착하게. Good. Nice.
좋은데? 아.
와 근데 희훈이 형 잘 본다잉.
인정.
가운데로 찌르네.
어두워서 잘 안 보일 텐데. 잘함.
아이고야.
<laughs>
잠깐 저 잔디 파울 아니야?
잔디 파울이야?
잔디가 다리 걸었는데 저거. 어 왜 이렇게 어수선하지 갑자기?
아니 아무도 안 올라온다.
우리 팀도 안 내려와. 여기 여기가 아예 그냥 걸어오는데?
오케이 오케이. 실려주시잖아.
힐러야?
아 힐러 힐러인데?
아 의대니까.
그치.
의대잖아.
아.
다 전문 메딕들이시구나.
그치. 뼈 부러지면 이제 정형외과 쪽으로 오고
피부 쪽은 약간 다른 분이시고.
넘어졌는데 못생겼다 싶으면 성형외과 쪽으로.
못생긴 못생긴
여드름 날
어, 여드름 날 때 피부과 와서 여드름 짜주시고.
사람 나와.
좋은데요?
어?
오 소명이 형?
오?
소명이 형 오! 소명이 형 레전드 크랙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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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와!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씨. 말이 안 되는데?
아니 힘세요 휴리그
역시 우리 팀의 최우선!
아니 그 힘세요 골의 계보를 승훈이 형 다음 우선이 형이 이어버리는 거야?
2년 만에
아 이지연 안 나오길 잘했네. 이지연이 안 나오니까 개불 타지.
역시 HYMSE요의 최우선 플레이어
아.
이름값 하네? 아 목 다셨다 <laughs> 목 벌써 아파
이게 이게 들어간다고?
이게 뭐야 이게
와. 지린다.
나이스.
<laughs> 아니 진짜 아, 근데 이소명 크랙 지렸어 막 이소명이 3명 제꼈어 역시 소명이 형은 공격수가 맞아
어 인정 인정. 처음에 나 회진이 형인 줄 알았는데 소명이 형이었어. 나중에 보니까.
어? 어? 잠깐만 똑같지? 하지만 아 원준이 형 너무 수비 좋아 오 그치 이건 노파울이지 아 다행이고 멘트 봐야지 멘트 봐야지 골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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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나갔어 맞고 나갔어 아 주봉
응. 오케이. 아 이것도 파울이지 파울이지.
보여줘야지.
천천히 천천히 골킥 천천히
아 가, 갖고 오셨구나.
그냥 그냥 사이드 주, 주시면 안 되나?
천천히 하면 안 되나?
그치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아니 킥 킥
에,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nice. Nice nice 끝까지.
나이스.
아, 근데 희훈이 형 왜 이렇게 맛있지?
그니까. 이소명?
아니 이거 뭐 끝까지 뭐.
이소명인가? 아닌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뛰는 사람이 이상해
아, 아 그러네.
희훈이 형 거의 맥도날드인데?
어, 소띵이 형도 오늘.
어 나이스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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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라 근데 이건 막았어 이건 막았어 그치?
나이스.
오케이.
아니 우리 팀 다섯 명 동시에 뛰어가는 거 봐 근데
한윤.
너무 다행이고 너무 다행이고 위험했어 진짜.
우선이 형 골 두 개 넣을 뻔했네.
그러니까 우선이 형 더블골.
그니까 한쪽에만 넣으면 아쉬우니까.
심지어 똑같이 넣을라 했어.
그니까.
아우 홈런. 저걸 주워다 주시네. 착하시다 확실히. 나였으면 뻥 후린 다음에 그냥 돌아오는데.
아 우선이 형.
절대 안 갖다 주지. 상대팀 볼은 절대 안 갖다 줘. 근데 키퍼 나와 있는 거 말 안 되는데? 그거 그냥 슈팅 안 되나? 거의 노이였네?
뭐야 키퍼 여기까지 나온 거야?
어.
<laughs> 아니 키퍼가 여기까지 나왔네? 비어 있고.
도민석 감다살이네. 키퍼 여기까지 나온 거야 하면서 바로 그 키퍼 쪽으로 카메라 돌려. <laughs> 레전드 킥대. 아니 오늘 골킥 이게
나이스.
골킥 윤희가 해야겠는데? 아이고. 아 수비가 조금 불안한데 지금?
Nice nice.
넘었다. 됐어.
Nice.
나이스.
됐어.
Nice.
나이스!
쭉 가면 쭉 가.
아 살짝 길었다 살짝 길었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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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그래서
나이스 나이스.
자, 4강에서 힘쓰랑 힘쓰 요가 만날 가능성이 있는데.
아니 결승에서 만나. 만날 거면 어 만날
아 만나면 무조건 결승이야?
코트가 이미 정해졌어?
거면 결승이야. 어.
조가 조가 다르지.
아 애초에 토너먼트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이번에 이기면 누구 만나?
모르겠어. 이기면 이기면 한백사 아닐까?
오케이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이기면 한백사.
우리 이기면 준결승?
이기면 한백사야 한백사. 어.
어 준결승 한백사임.
그 게시물이 같은 게시물이 있잖아.
아 그 그게
그런 어 그런 거 같아. 그럴 거 같아.
약간 소감 있는 그게 지금.
어.
이소명 이소명.
어 라이언일걸?
아 우리 라이언인가?
라이언이야. 힘세는 라이언이고 힘세 요는 한백사.
아 그래? 어 우리 라이언일 수도?
나이스.
거기가 라이언이랑 어디지?
아 까비 까비 까비.
라이언이랑 슈탱.
아 슈탱.
어, 흰색 나이스.
어. 와 나이스.
어.
이게 발에 걸려서. Nice.
에헤 개꿀.
Offense 파울 offense 파울. 근데 킥 진짜 윤희가 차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윤이 잘 차잖아.
어. 아니 형들이 오늘 킥이 살짝 불안한데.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땅 따먹기 하자 땅 따먹기.
어?
딱 임신하겠다.
예?
우리 형 뭐네?
오 나이스. 어? 어?
어어 어.
난 나이스.
윤희?
에이 이건 아니죠.
와 <laughs> 원준이 형.
어, 어.
어허이 참.
아 근데 상대 왜 이렇게 공격을 잘하는데? 개인 기량이 좋네.
또 계산해서 치는 거야.
그건 아니긴 해.
머리가 좋으니까.
이런 이런 중이야 이런 중?
아니 이게 근데 그건 있긴 하지. 그 상대의 몸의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는.
뭐?
아, 인체 구조를
아 똑, 똑똑하니까
어, 인체 역학을
알아버려서?
인체 구조를.
아니까.
그냥 신경에 대한 그런 게 다 있는 거구나.
견문색을 그러니까 견문색을 이해해버린 거지. 뇌로.
그래.
오, 오.
오.
그러니까 방금도 정확히 언제 떠야 가능한지를 이게 예측을 한 거거든. 어.
예측을 한 거네.
포물선 궤도를 다
어, 좋댄다.
그치, 그치. 기아러였어 방금 내가 볼 때.
진짜 귀하다.
어, 기아러야.
기아로 왔, 기아로 이대 왔다고? 어. 굉장하다.
이소명이야.
나이스.
이소명도 기아러긴 해. 소명이 형 너무 침투만 하는 거 아니에요? 윙어인데? 아니, 그러니까 윙어가 아예 벌려서 받는 건 1도 안 하고 톱이랑 같이 침투만 해 너무.
톱을 하, 많이 했었어 그런가?
저거 봐. 또 또 벌려요 이 사람아! 벌려서 받으라고 이소명! 미드필더 힘들다고 침투만 하면.
오.
와, 좋아. 진짜. 오케이.
이소명? 이소명 빠른데? 이소명 빠른데?
나이스.
야, 소명이 형 빠르긴 개빨라 또.
좋은데 소명이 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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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아!
와!
와! 씨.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두 번 다 이소명 형이 만들었어. 아, 소띵 형이 두 개 다 만들었어. 너무 좋은데?
방금 골 누구야? 지한이 형이야?
와, 야, 근데 이 사람 뭐냐, 근데?
아니 방금 패스 말이 안 됐는데 근데?
어, 소명이 잘하는데? 그니까.
이거 피파에서 하던 건데 저거?
아니 이거 그 메시 인터 마이애미에서 한 그 패스인데 거의?
와. 4강인데 이러면?
아니 확실히 소명이 형 갈구니까 잘하네.
소명이 지린다.
어, 씨.
소명이 형 역시 갈궈야 돼.
어, 좋다.
뭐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그러게.
아니 오늘 또 회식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안 되는데? 그럼 안 되는데?
낙법을 치시네.
어우야.
근데 이게 외대 형님들은 자일이 되니까.
아, 자일이 돼?
자가치유 하면 돼.
어 자일이 되지.
자가치유.
그러니까 팔 다치면 자일이 안 되는데 다리 다치는 건 자일이 되잖아.
아, 지렸다. 그러니까. 아, 근데 마무리도 진짜 맛있게 했네.
근데 누가 넣으신 거지?
그러니까.
골을 못 넣어.
안 보여.
<laughs> 안 보여서 누가 넣는지를 몰라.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누가 찼는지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소명이 형은 뛰는 폼이 특이해서 알아보는 거지.
안 보여.
와 이거 뚜껑이 뚜껑이 미친데?
에헤이.
너무 많다.
아이고 원래
아, 2대 0이면 좋은데?
아니 HYMSE 결승 가는 거 아니야? 아니 HYMSE 우승? HYMSE 준우승 HYMSE 우승? 난다 그래와.
아 명희가 한백사랑 하는 거야?
응.
그럴 것 같아.
오케이.
우리 볼이야?
어.
아 오늘 보러 오길 잘했다.
맛있네.
그러니까.
진짜.
아 헤드골 두 개나 나왔어.
그러니까 3년 만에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로. 이거 미친 거 아니야? HYMSE 미친 거 아니야? 어잉? 어잉? 아이고 아이고.
아 까비.
윤이 따라가.
나이스. 희윤이 형. 오 나.
와, 이 볼을 지켜내?
오!
와 좋았다 좋았다.
와 진짜 희윤이 형 진짜 개맛있다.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진짜.
아니 희훈이 형 근데 어떻게든 뭐, 어, 뭐 아다리든 뭐든 어떻게 해서든 공 가져오네 근데.
깎았다 진짜.
진짜 그냥 막 부딪히면서 그냥 볼 가져오시네.
잘한다.
저게 중요한 거야.
진짜 지린다. 어? 한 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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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뭐해 뭐해 볼을 봐야지 뭐해 뭐해 사람만 막아 볼을 안 맞고
아 뭐야? 소명
오, 야, 근데 이거 빨리 빨리.
사과해.
누군데? 소명이 형이야?
소명이 형. 아니 방금 볼 안 보고 사람만 가서 막는 거 보임?
소명이 형이잖아.
아니 사람 앞에.
이거 그거 아니야? 고등학교 축구할 때 그 감정 생겨가지고 사람만 보는 그런 느낌인데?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아 진짜 좋다.
아니야 드리블해 드리블해. 오.
오!
희현이 컨디션 깔딱이네.
음.
아.
존나 존나 있어?
내려갔자.